안녕하세요, 샤브입니다. 오늘은 뮤와 파동용사 루카리오 영화를 보고 왔어요. 그리고 사은품으로 이 뮤 카드도 받았는데요. 한번 바로 개봉해보죠. 아, 안 뜯어지네. 이렇게 바로 개봉 박두. 어? 잠깐만. 포켓몬 카드 광고도 있고요. 두둔 두둔. 오! 기, 기술을 보면 리스타드, 게노멜이 있습니다. 오, 강력합니다. 게노멜. 상대 배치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기술 한 개를 선택하여 이 기술로서 사용한다. 입니다. 그렇다면 뮤 이엑스 뒷전으로. 오! 녹화사고, 녹화사고, 방송사고. 자, 그 다음 볼 것은 이 친구입니다. 바로 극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레쿠자와 피카츄입니다. 어때요? 멋있죠? 멋있어, 이거. 자, 그리고 이렇게 끝나. 아, 방송사고 이트. 자, 여기서 끝날 게 아니죠. 여기서 보면 아론 루카리오 레벨 오십, 어버이는 아론, 볼 프레셔스 볼, 성격 성실, 기술 파동탄, 신속, 치유 파동, 판별, 테라스탈 타입, 격투 인 루카리오를 바로 스칼렛으로 옮길 겁니다. 그리고 닌텐도 얘기가 나온 김에 오늘 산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 새로 나온 인기 상품, 이걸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 건데요. 그리고 포켓몬고 하시는 분들, 자, 이거 시간 제한 리서치 다들 아시죠? 네, 아시는 건 다행이고, 자, 그렇다면 바로 슈퍼마리오 잼버리 플레이 해볼까요? Go go! 자, 그렇다면 잼버리 바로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요. 닌텐도도 있고 이렇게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칩 보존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. 중고이긴 한데 여기 보세요. 흠집 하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 비쌌나? 자, 아무튼 그럼 바로 플레이하러 가봐야겠죠. 가자! 두둔. 이 부에서 다시 보죠. 바이바이. 아.